가등기권리자는 가등기된 부동산에 대해 본등기 이전에 특정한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자를 의미합니다. 변호사는 가등기 권리자의 권리 보호를 위해 가등기 계약의 효력과 본등기의 유효성을 명확히 하고 본등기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발생할 수 있는 법적 문제들을 사전 점검해야 합니다. 가등기 권리자가 본등기를 할 수 있는 조건이 충족되었는지, 가등기 계약서의 내용이 법적 효력을 지니는지 확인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. 또한 가등기 권리자가 본등기를 거부하거나 상대방이 이를 방해하는 경우 가등기 권리자가 법적으로 이를 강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법적 대응을 검토해야 합니다. 이를 위해 가등기 권리자가 본등기를 신청할 수 있는 조건을 분석하고 불법적인 방해가 있을 경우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절차를 안내하는 역할이 필요합니다.